블로그 위젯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이게 보니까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이 있거든요. 지금 들어와 보시면은 여기 메모에 보시면 이 엠잡러 혹은 리리리월드 음식여행, 이게 바로 이거거든요. 쉽게 말씀드리면 리리월드 음식여행을 눌렀을 때 이렇게 이런 게 나오잖아요. 근데 이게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메모에 올린 영, 영상이 아니라 이 게시글이거든요. 근데 이게 이제 수정이 되지 않습니다. 이제 메모 기능이 없어졌나? 아무튼 어쨌든 간에 여기서 다시 게시글을 올릴 수도 없고 수정도 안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최근에 요게 요 리리티비 아이티 컴퓨터라는 게 이게 존재하지 않는 이미지라고 나와서 제가 좀 수정하려고 아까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메모를 누르고 여기 와서 다시 하려고 했는데 안 돼요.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, 다시 말씀드리면 내 블로그 들어와서 일단 하단부에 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에 여기 비밀글에다가 이걸 올렸거든요. 근데 이거를 올리는데 어떻게 위젯을 만드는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내가 올리고 싶은 위젯 이미지가 있어야 됩니다. 이 이미지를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봐보겠습니다. 본인들이 원하시는 보통 이런 게 있을 거예요. 이런 걸 많이 하니까 이미지 눌러보시고 이런 걸로 많이 링크를 연결하잖아요. 그러면은 캡처를 눌러주시고 새로 만들기 눌러주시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장을 보통 누릅니다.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영상을 일단 다운로드 폴더에 이렇게 제목을 이미, 임시적으로 넣고 저장을 눌러 보겠습니다. 그럼 그 영상, 아니 방금 자꾸 영상을 하는데 그 이미지를 다시 열어볼게요. 근데 이미지를 열기 전에 제가 하는 거 그대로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미지 사이즈 조절이라고 해서 이걸 둘러보세요. 그리고 이거 맨 위에 한 번에 여러 제이피지 크기를 조절하여 시간을 절약하세요를 눌러줍니다. 그리고 아까 미리 다운받았던 이 폴더로 들어가서 이거를 그대로 드래그를 할 겁니다. 폴더 이렇게 한 다음에 여러 이미지 선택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가져다 놓으세요. 그리고 우측에 너비 여기에 백칠십이라고 입력을 해줍니다. 그리고 높이도 백칠십 입력해 주시고 여러 이미지 크기를 조절을 눌러줍니다. 한 일 초 정도면 되고요. 조절된 크기의 이미지 다운로드를 눌러주겠습니다. 누르시면 왼쪽 하단부에 이렇게 나오거든요. 이게 결국은 아까 그 다운로드 폴더에 그대로 온 겁니다. 이게 보시면 똑같다고 생각이 될 수도 있는데 이게 원래 있었던 파일이고 이게 지금 다시 생성된 파일이거든요. 여기 잘 봐보실게요. 삼백오, 삼백오에 이백칠십칠이고 이거는 백팔십칠에 백칠십입니다. 결국은 이거를 업로드 하게 되면은 어떤 식으로 나오면 요 정도 크기로 나오게 됩니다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백칠십에 거의 약 백칠십이라서 이거랑 똑같이 되거든요. 왜 이거를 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속성으로 빠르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괜한 말 해봤자 필요 없으니까.
일단은 글쓰기를 눌러줍니다. 글쓰기 눌러주시고 제목은 대충 정해요. 이게 뭐라고 하냐면요, 어, 위젯 썸네일 뭐 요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까 우리가 만들었던 거 있죠. 이거를 그대로 드래그해서 가져옵니다. 그리고 그 왼쪽 것도 가져와 볼게요. 그러면은 좀 더 큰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럼 여기서 눈치채신 분은 아실 수도 있는데 내 블로그 메인으로 와서 보시면은 하단부에 내려보시면은 이게 크기가, 이거 좀 내려보시고 크기가 여기서부터 요 정도인 거 볼 수 있죠. 근데 이게 이거는 어느 정도 이렇게 맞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아까 이 다운로드 폴더로 다시 오면은 백팔십칠이 가로 세로거든요, 순서가. 그러니까 가로가 좀 더 큰 걸 볼 수 있습니다. 좀 더 정확하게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백칠십, 백칠십을 맞추는 게 좋습니다. 이 여기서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은 이 사이트에서 백칠십, 백칠십 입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잘 안 되는 이유가 저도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. 이게 좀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냐면 다시 뒤로 가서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. 이게 백칠십 입력한 다음에 백칠십 했으면 딱 백칠십이 나와야 되는데 잘 안 되는 경우도 좀 있더라고요. 한번 다시 눌러보겠습니다. 아, 지금 보니까 제 누르기 전에 자, 자꾸 제가 반복을 하는데 이거 눌러봤을 때 백칠십하고 백칠십하고 여러 이미지 크기 조절을 누르는 순간 이게 수-, 파의 숫자가 변하더라고요. 여기도 지금 백오십사로 변한 걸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우리가 알면 좋은 게 뭐냐면 차라리 백칠십 이상으로 된 거보다 백칠십 아래로 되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좀 화면을 좀 작게 크게 확대해 보겠습니다. 보시면은 이게 원본 파일 삼백오에 이백칠십칠, 이거 백팔십칠에 백칠십, 이게 아까 백팔십칠에 백칠십 했을 때는 이거 이제 필요 없으니까 끄고 이것도 끄고, 이 정도 이미지보다는 좀 더 큰 거를 볼 수 있었죠. 우리가 이 파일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내려 보시면은 백팔십사거든요. 이게 가로가 백팔십사, 이게 백칠십입니다. 이게 지금 제가 절대 어려운 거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. 잘 따라와 주셔야 되고, 그리고 그러면은 어쨌든 우리가 결과론적으로 네 개의 파일 중에 이건 이제 필요 없죠. 이것도 눌러보시면은 백팔십칠은 필요가 없습니다. 이것도 보시면 백팔십칠로 됐기 때문에 필요 없죠. 근데 이거 제가 마지막에 말씀드렸다시피 백칠십에 백오십사 정도면은 차라리 이거보다 더 작은 거기 때문에 그게 오히려 낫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걸 다시 드래그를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세 개의 파일로 비교를 할 수가 있죠. 여기 보시면은 이건 백팔십사에 백칠십 필요 없는 거고, 백칠십에 백칠십 딱 정사각형이 된 것 같고, 이거는 당연히 필요 없는 거고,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측 상단에 발행을 누르되 여기서 비공개로 눌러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나서 그냥 아무것도 누르지 말고 발행을 누르면은 어떤 게 나오냐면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게 나옵니다. 그럼 이게 나오잖아요. 여기서 이제 거의 다 바-, 절반은 온 거거든요. 다시 우리가 블로그를 눌러주겠습니다. 그리고 하단부로 내리신 다음에 여기서 관리를 한번 눌러주겠습니다. 왼쪽 상단에 보시면은 메뉴글 동영상 이게 있거든요. 아, 여기 꾸미기 설정에 레이아웃 위젯 설정이 있어요. 이제 팔십 퍼센트 다 왔습니다. 여기서 위젯 직접 등록을 눌러주겠습니다. 이렇게 화면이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거를 링크를 올려 드릴 건데 위젯 에이치티엠엘 일이라는 게 있습니다. 열기 눌러주시고 이렇게 내려 보시면은 그대로 이걸 복사를 하시면 되거든요. 제가 글 올릴 때, 아, 그 영상을 올릴 때 설명란에 이걸 붙여 놓기도 할 거지만 제가 이거에 대해서 파일을 또 업로드 시켜 놓을 건데 블로그 링크도 달아 드리겠습니다. 원래 그건 안 하려고 했는데 졸지에 영상 찍다 보니까 그렇게 하셔야, 그렇게 제가 해야 이거를 메모장을 그대로 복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지금 생각이 들었고요. 그래서 이거를 복사를 합니다. 그리고 이 파일은 제가 설명란에 들어오시면은 거기에 블로그 링크 연동해 드릴 거고 거기에서 다운로드 하시면은 됩니다. 뭐 수상한 사람, 이상한 사람이 올렸다고 뭔가 팝업창이 뜰 텐데 그거 신경 쓰지 마시고 열기 누르시면 이게 나올 거고 복사하고 그리고 위젯 직접 등록 아까 누른 상태가 방금 화면 뜬 겁니다. 예, 여기서 위젯명은 대충 뭐 썸네일, 아, 썸네일인가요? 위젯 이렇게 하시고 아무거나 입력하셔도 됩니다. 위젯 코드 입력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붙여넣기를 하는데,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 메모장에 한 번에 하는 게 좀 편하거든요. 그래서 이동할 링크 주소랑 이미지 주소가 있습니다. 일단 이미지 주소부터 보겠습니다. 어떤 거냐면 아까 여기 제가 고-, 업로드 했던 요거거든요. 여기서 이거를 우측 클릭 해주시고 이미지 한 거에 대해서 이미지 주소 복사를 누릅니다. 이미지 복사를 누르시면 안 되고 이미지 주소를 복사를 누르시고 아까 이 메모장으로 다시 와서 여기 보시면 이 따옴표는 꼭 살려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시프트 누르시고 왼쪽 오른쪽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부-, 복사 컨트롤 V를 눌러줍니다. 그리고 당황하지 마시고 이렇게 다시 왼쪽으로 가져온 다음에 이동할 링크 주소가 있어요. 여기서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우리가 진짜로 이동을 할 링크 말 그대로 주소입니다. 여기 보시면 이걸 눌렀을 때 이 링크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상단에 이거를 눌러주시고 컨트롤 C를 눌러줍니다. 그리고 아까 그 다시 메모장으로 돌아온 다음에 여기서요, 이동할 링크 주소 역시 따옴표 다시 살려야 되고요. 여기까지 하시면 안 됩니다. 여기까지 해가지고 delete 누르셔도 돼요. 그냥 거-, 여기서 컨트롤 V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드래그를 다 하셔도 되는데 그냥 컨트롤 A 눌러주시고 컨트롤 C를 눌러주시고 그럼 복사가 됐죠. 그럼 아까 그 위젯 설정 화면으로 다시 돌아와 보겠습니다. 이건 다시 지워주고요.
방금 지워준 이유는 처음에 최초 이 메모장에 복사한 그대로 내용입니다. 근데 이거 필요 없으니까 다시 붙여넣기를 해줍니다. 그리고 미리 보기를 눌러주겠습니다. 그럼 이런 식으로 뜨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친절하게도 여기에 백칠십이라고 나와 있고 여기는 나와 있지 않은 것 같긴 한데 이걸 누르면은 여기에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 있는데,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걸 등록을 눌렀어요. 근데 여기서 우리가 등록을 누름과 동시에 우리가 지어 아까 그 위젯 이름 있죠. 그게 여기 이 사이에 아마 뜰 겁니다. 아니면은 위쪽에 뜰 수도 있는데 아래쪽에 뜨는 게 일반적인 거니까. 그리고 이거를 왔다리 갔다리 해줍니다. 왔다리 갔다리 해주고 마지막에 하단부로 내리신 다음에 적용을 누르셔도 되고 미리 보기 누르신 다음에 어떤 식으로 뜨는지 한번 직접 미리 말 그대로 미리 보기를 볼 수도 있습니다. 하단부에 내리시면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죠. 그렇게 때문에 위젯 같은 경우는 이제 글쓰기가 또 왼쪽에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리리티비라는 거 왼쪽에 글쓰기라는 위젯이 있죠. 누르면은 말 그대로 글쓰기 화면으로 돌아가는 겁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거고, 위젯 설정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앞전에는 메모장으로 올렸는데 사실 원리는 똑같습니다. 오히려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하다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. 오늘 위젯 올리는 거에 대해서 다시 말씀드렸고, 아마 이게 스마트 무슨 버전이 있는데 그게 아무튼 결과론적으로 블로그 업데이트 하고 나서 그 기능이 없어지고 다시 일반 글에다가 올린 다음에 비공개로 올리고 이런 식으로 위젯 설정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고요. 그리고 위젯 등록 누르시고 이게 미리 보기가 안 뜨는 경우가 있어요. 사실은 그때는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. 뭔가 오타가 있거나 아니면 이런 공백이 있거나, 공백이 보시면 기역 누르시고 한자 누르면 일 번 막 이런 식으로 있을 수 있어요. 이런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이런 게 계속 뜬다 그러면 다시 껐다 켜보시고 이거 취소하시고 다시 위젯 등록 누르신 다음에 진행하시면은 사실 위젯 등록하는 거는 크게 어려움이 없으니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